짠! 뭔가 구도가 바뀌었죠? 그냥 좀 새로운 구도를 짜봤어요. 오늘은 음 제가 그냥 생활을 하다가 문득문득 아 이런 걸 한번 얘기해봐야지 그럴 때가 있거든요. 근데 그 중에서 얘기해보고 싶은 게 생각이 나서 어 그냥 제가 평소에 여기 앉아서 맨날 컴퓨터하고 뭐 유튜브 보고 일도 하고 그런 자리인데, 굳이 이걸 막 들고 저기로 가서 막 저쪽 현관 쪽에서 막 찍고 이런 것보다 요 앉은 자리에서 좀 하는 게 뚝딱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요렇게 세팅을 해봤어요. 어때요? 뒤에 뭐 이렇게 전자레인지, 낡은 냉장고, 너저분하게 뭐 많이 나오죠? <laughs> 여름엔 냉보리차. 그래서 오늘 얘기해보고 싶은 거는 싫어요에 대한 거예요. 싫어요. 자, 싫어요 받아보신 분 손. 내가 영상에 싫어요가 눌려져 봤다. 싫어요를 왜 누를까? 뭐가 싫을까? 이런 생각을 어, 한 번씩 하거든요. 제가 제 영상들 중에 싫어요를 제일 많이 받은 영상이 하나 있어요. 궁금한 게 있는데요.
네.
에어팟 투 언제 나오는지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음. 요거는 근데 제가 좀 작정을 하고 했어요. 어, 제 채널에 어떤 영상을 만드는 저의 모토, 원칙, 어그로, 낚시, 비방 이런 거 하지 않는다는데, 뭐 그런 거 해서 뭔가 이슈가 확 되고 그러면 채널도 금방 좀 유명해지고 물이 확 들어오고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냥 그런 게 저랑 잘 안 맞아요. 잘 못해요 그런 거를. 근데 음, 전에 한번 이제 에어팟 투 언제 나와요? 라고 물어보러 간 게 있어요. 가로수길 갔다가 애플 스토어 한번 가봐야지 했는데, 음, 그때는 내가 이렇게 앞에서 마치 에어팟 투의 출시를 알려줄 것처럼 얘기를 했지만 결국엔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사람들이 관심 있어서 보겠지, 하지만 싫어하겠지, 이 정도까지 좀 생각을 했던 거거든요. 그래서 실제로 싫어를 엄청 많이 받았어요. 그거는 좋아요 대 싫어요의 비율이 거의 이 대 일? <laughs> 네. 좋아요를 뭐 열 명 했다면 싫어요 한 다섯 명 이런 식으로 이 대 일의 비율로 되게 막, 아 뭐야 없잖아 하고 막 다 싫어요 누르고 가고 <laughs> 어떤 분은 분초 적어주고 데이터 아끼세요 <laughs> 하고 결국 안 나온다는 거니까. 근데 그건 사실 뭐, 어, 그럴 것 같았어요. 그래서 뭐, 음, 뭐지? 이러진 않았는데, 아, 뭐 잘 기억은 안 나지만 언젠가 처음으로 싫어요가 달렸던 적이 있거든요. 그때는 되게 뭔가, 어, 상처였어요.
왜? 뭐가 싫어? 내가 싫어? 내가 꼴보기 싫어? 아니면 내가 뭐 말하는 게 싫어? 내가 뭘 틀리게 알려줬어? 막 이렇게 하면서 되게 막 생각이 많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뭐지? 하면서 막 패닉이 오고. 처음에는 어, 음, 백 명 안쪽일 땐가? 그 언저리. 구독해주시는 분이, 영상을 봐주시는 분이 그렇게 많지 않을 때는 음, 그냥 또 마음에 든다, 좋다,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그 힘으로 저도 아, 좀 더 해봐야지, 더 만들어야지, 좋아, 잘하고 있어, 이런 생각을 하면서, 뭐 지금도 마찬가지긴 해요. 지금도 되게 감사하게도 음, 좋게 잘 봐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너무 감사한데, 이게 조금, 조금만 커지다 보면은 일단 사람들이 뭔가 누가 와서 싫어요를 누르고 가. <laughs> 누군지는 알 수가 없고. 그리고 심지어 댓글로 이제 약간 막 비꼬기도 시작하고. 근데 뭘까? 이 사람들의 마음은 뭘까? 뭐가 싫은 걸까? 특히 저는 얼마 전에 제 어머니랑 이제 하루, 어머니 서울 올라오셔가지고 하루를 그냥 잘 보내고 온 효심 가득, 효심 가득한 <laughs> 아, 그런 영상을 했는데 그걸 두 명이나 싫어요를 누르는 거예요. 뭐 두 명이 많지도 않은 거지만 사실. 근데 여기에 싫을 구석이 뭐가 있을까? 내가 뭐 낚시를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엄마랑 잘 놀고 왔는데 뭘 이게 싫대 하면서 좀 아, 뭘까? 막 이런 생각했거든요. 알 수 없죠. 아까 손 드셨던 싫어 받으신 분들 계시죠? 다 처음에 마음의 상처를 입으셨죠? 저처럼? 음, 근데 결국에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뭐 넘기게 됐어요. 근데 그럴 수 있었던, 음, 버팀목 같은 게, 저는 유튜브를 보기 시작한 게 이제 촬영, 뭐 영상 촬영 편집 관련해서 찾아보면서, 특히 이제 외국 채널들을 좀 보면서 유튜브에 빠져들기 시작했는데, 음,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 외국 필름메이커가 있어요. 근데 너무 좋아, 이 사람은. 그래서 막 세계적으로 이천십팔 년에 막 드라마틱하게 갑자기 이렇게 확 성장한 유튜버로 꼽히기도 하고, 이런 사람인데도 그런 사람 영상에 뭐 좋아요 삼만 개, 싫어요 삼백 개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 사람이 아무리 좋고 잘해도 이거를 그냥 싫다고 하는 사람은 무조건 있는 거구나. 내가 백날 잘해봤자 뭐 몇 프로는 싫게 돼 있어. 인생이라는 게 원래 <laughs> 그런 거지 뭐 라고 제가 좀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아, 또 뜻밖에도 그래도 싫어요 막 없이 정말 좋다고 해주시는 영상들은 정말 복받은 거고, 아니 내가 뭐 했으면은 내 행동에 대해서 좋다는 사람도 있고 싫다는 사람도 있고 하는 게 당연하잖아요 또. 그래서 그렇게 유명하고 뛰어난 사람들도 싫어요를 받는구나. 그럼 뭐 나 같은 쪼렙이 뭘 안 받을 생각을 하고 있어. 당연히 또 싫은 사람도 있겠지. 이렇게 생각하니까 아, 그 이 thumbs down 버튼이, 싫어요 버튼이 어, 그래요. 그, 그러려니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그런 마음으로 넘기고 있어요. 음. 근데 그냥 그런 생각은 해요. 왜 싫어요를 누를까? 어. 뭔가 저는 싫어요에는 질투의 감정이 많이 들어있다고 좀 생각을 해요. 아, 뭐야, 얘 뭐 별것도 없는데 잘난 척하네? 뭐 이렇게 좀, 음, 안 입고 올 때 <laughs> 배 아파, 뭔가 에라 먹어라 이런 식으로 하나 날리는 게 아닐까? 이런 생각 좀 해요. 되게 이상하잖아요. 인스타 같은 데는 좋아요밖에 없는데 유튜브에는 싫어요가 있다는 게 좀 되게 <laughs> 왜 있었지? 이런 거 왜 만들었지? <laughs> 네. 사실 우리는 다 영상 만들고 조회수가 얼마나 올라가나, 좋아요가 얼마나 눌러지나 이런 거에 관심을 안 가질 수 없잖아요. 다 영상 하나하나 다 내 새끼 같은 작품들이고 그런데 꼭 뭐 안 한 사람들이 와서 그냥 막 하고 갈 테니까. 그냥 음, 뭐 영상을 튜토리얼도 아니고 이런 거는 그냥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 어쨌든 제 채널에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엄청 막 몇천, 몇만 이런 구독자를 지니신 분들보다는 브이로그를 이제 막 시작해보고 혹은 영상을 이제 막 만들어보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만들 수 있을까? 어떻게 시작을 해야 할까? 이런 고민들을 갖고 계신 분들이고, 그러다 보면은 싫어요 사태, <laughs> 내 인생 첫 싫어요를 겪게 되실 거고, 그러면 웬만하면 휘청하실 거고 속상하실 테고 그럴 테니까, 음, 저는 그런 거를, 음, 어떻게 극복해, 극복? 그냥 어떻게 받아들이는지. 음, 사실 저도 유튜브를 한 지는 얼마 안 됐잖아요. 예, 이제 뭐 가을에 그냥 어디 뭐 브이로그 그냥 몇 개 깔짝깔짝 올리다가 설 연휴 지나고부터 막 튜토리얼도 하고 좀 본격적으로 한 거니까 이제 한 서너 달, 네 달 돼가는데, 예, 그 사이에 음, 겪었던 이런 과정들을 다 비슷하게 겪으실 것 같아요. 맨날 유튜브 들여다보고 좋아요 어떻게 됐나 보고 댓글 보고 누가 뭐 좋다고 해주면 나도 아 너무 좋고, 저도 그래요 아직도. 그래서 뭐 물어봐 주시든 뭘 그냥 좋다고 댓글 남겨주시면은 너무 다 좋으니까, 아 그건 이거예요, 아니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해요, 이런 마음이 드는 거고. 음. 제가 막 뭘 알려주고 뭐 잘난 척하고 이러니까 마치 대단한 사람인 척 하는 것처럼 느끼실 수도 있지만 저도 똑같아요. 그냥 유튜브 해보겠다고 좀 차근차근 하고 있는 그런 사람의 한 명이에요. 그냥 예, 제가 아는 거를 공유를 해드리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? 그리고 더 그냥 브이로그만 하는 것보다 사람들이 더 많이 오지 않을까? <laughs> 예, 그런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. 사실 뭐 브이로그 튜토리얼, 브이로그 잘 만들기, 땡땡땡땡 하는 법, 땡땡땡땡 하기 이런 튜토리얼도 뭐 좋긴 좋은데 사실 좀 만드는데 힘이 많이 들고 품이 많이 들어요. 근데 그런 것도 좋지만 또 이렇게 제가 유튜브의 알고리즘과 통계, 분석 수치 이런 걸 완벽하게 알고 있다 이런 거랑 전혀 거리가 멀지만 유튜브를 하는 과정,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과정, 거기서 어, 이런 분석을 이렇게 해보세요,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세요, 그냥 제 경험상 저는 이런 것 같아요 라고 알려드리는, 이야기해보는 어, 그런 거예요. <laughs> 그냥 떠드는 거예요. 아니, 떠들진 않죠. 좀 조용조용 말하죠. 그냥 주절거리는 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또 여름을 맞아서 함께 또 뭐 잘 해봐요. <laughs> 음, 하다가 지치시잖아요. 유튜브 하면 좀 지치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생각만큼 잘 안 되고. 하지만 이건 또 존버만이 살 길이다라고 하니까 <laughs> 같이 힘내서 차근차근 해보시죠. 저도 급하게 생각 안 하고 차근차근 하고 있습니다. 난 언제 빵 터지지? 아, 안 터지는 건가? 이런 생각, <laughs> 이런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이번 여름을 함께 저랑 함께 나시죠. 화이팅 하시죠. 냉보리차와 함께 치얼스. 그럼 안녕.